이라는 영화를 보셨습니까? 2005년에 나온 거의 한 20년 된 영화인 것 같습니다. 이 영화를 보면요, 1950년 한참 전쟁 중이지만 전쟁이 일어난 줄 모르는 그런 마을의 이야기입니다. 동막골이라는 마을입니다. 그런 동막골에 미군과 인민군과 국군이 오면서요, 동막골도 이제 한바탕 전쟁이 벌어지는 그런 소동이 담긴 영화였습니다. 전쟁이 났어도 전쟁이 났는지 모르는 마을의 모습, 그런 모습을 담은 영화입니다. 마치 우리와 같죠. 영적 전쟁 중임에도 불구하고 전쟁이 일어났는데 전쟁이 난 줄 모른 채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반대로요, 이런 마을도 실제로 있었다고 합니다. 1945년 일본으로부터 우리나라가 해방이 되었는데요, 시골에 사는 사람들은 해방이 된 줄 몰랐다고 합니다. 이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삼척 어느 시골에 살았던 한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그 당시에 시골에는 소식을 전해 들을 방법이 없어서 읍내에 나가야만 소식을 전해 들을 수가 있었는데, 8월 15일, 이제 곧 있으면 광복절인데 8월 15일에 우리가 해방이 됐어요. 독립이 됐는데 8월 말이 다 되어서야 이제 이웃에 사는 사람이 시장에 갔다 와서 말하기를 일본이 망하고 우리나라는 해방이 됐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분은 이런 소식을 이제 처음 들은 거죠. 그래서 자기가 해방되었다고 말하는 사람한테 그런 말 하지 마라, 순사한테 잡혀간다, 이렇게 말해주면서 서로 싸웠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정말로 해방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해방이 되었는데도 해방이 된 줄도 모르는 사람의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것도 우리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우리는 분명히 죄로부터 해방이 되었는데 아직도 죄 가운데 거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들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전쟁이 일어났는데도 일어난 줄 모르고, 해방이 되었는데도 해방되었는지 모르고 살 수가 있습니다. 모르면 그렇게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전쟁이 일어나는 줄 알고 있다면 과연 모른 채 하면서 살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을 것입니다. 해방이 되었다는 것을 알고 있다면 해방되기 전처럼 마치 순사에게 잡혀갈 것을 두려워하면서 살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은요, 이러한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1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 말씀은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는 말로 로마서 8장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조금도 결코 정죄받는 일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정죄라는 것은 잘못하였기 때문에 죄인이라는 그 말을 듣고 그 결과로 무거운 짐을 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무거운 짐을 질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누가 그렇습니까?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은 정죄를 결코 받을 필요가 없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무거운 짐을 내려놓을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예수 안에 있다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있다라는 뜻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 우리의 옛사람도 십자가에 죽었고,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셨을 때 우리도 함께 다시 살아나서 새 사람이 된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정죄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이 바로 여기에 모인 우리들입니다. 한번 옆 사람과 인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고 우리는 정죄함이 결코 없습니다. 그렇다면 결코 정죄받지 않게 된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이 2절에 적혀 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우리 교회에서 매 주일마다 죄의 고백을 하고 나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바로 이 구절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청소년 친구들한테 이 구절을 이야기했는데 처음 듣는데요. 매 주일마다 <laughs> 이렇게 외치고 있는데 이 구절을 처음 듣는다 그래서 상당히 놀랐는데, 이 구절은 우리가 매 주일마다 죄의 고백 후에 우리가 선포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는 죄인이 죄와 사망의 법에 지배받고 있는 그 사람이 더 이상 정죄받지 않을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것은 그 죄인을 해방하였기 때문입니다. 해방하다라는 말은 거리낌이 없는 자유인으로 자유롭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무엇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할 수 있습니까? 바로 생명의 성령의 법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예수님과 하나 된 사람에게 생명을 누리게 하십니다. 성령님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안에 들어오셔서 생명의 영으로 활동하십니다. 죄의 세력으로부터 완전히 풀어서 해방시켜 주십니다. 이것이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선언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항상 마음에 품기를 소원합니다. 이 사실을 믿는 사람은, 해방되었다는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은 죄의 종노릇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죄의 유혹에서 벗어날 수 있고 죄의 끊임없는 그 다툼 속에서 영적인 전쟁 가운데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해방되었는데 죄의 노예로 살아갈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해방되었고 그 죄를 이미 이겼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보면은 요즘에 이제 들리는 가장 큰 죄악 중에 동성애라는 죄악이 있습니다. 그 죄악을 보면 우리는 동성애가 너무나 당연히 죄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그 사람들한테 죄라고 말하면요, 그 사람들은 그게 죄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그것이 죄인 것을 아는 이유는 우리가 죄에서 해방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죄에서 해방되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이 죄라는 것을 분명하게 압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은 그것이 죄라는 것조차 인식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아직도 죄의 종노릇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알도록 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알면 죄를 알게 되고 그 동성애가 죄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입니다. 바울도요, 처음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며 다녔습니다. 더 많은 사람을 박해하기 위해서 쫓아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니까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신이 박해하던 모든 사람들을 박해하는 것이 아니라 돕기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니까 자신이 이전에 행하던 것이 죄라는 것을 알고 그것으로부터 돌이켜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자신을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섬기기 시작한 것이죠. 성령님께서 바울에게 예수님을 믿어지도록 인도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신 은혜입니다. 생명의 영이신 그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에게도 구원을 허락하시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죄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려주십니다. 우리는 그 죄에서 해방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미 해방은 선포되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님을 믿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코 어느 누구도 우리를 죄의 종노릇에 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께서 우리를 해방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사실을 믿기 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결코 정죄할 수 없습니다. 이것을 성령 하나님께서 선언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성령님께서 이 해방을 선언하신 근거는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은 그 근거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사람들이 지키며 살아야 했던 율법이 있습니다. 그 율법은 결코 악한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사람이 너무 나약하고 약한 것이죠. 인간이 약하기 때문에 율법을 제대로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완벽하게 율법을 지키는 일을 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할 수 있는 강력한 능력이 없어서 사람은 무능하였습니다. 어느 정도는 지키지만 그 율법을 완벽하게 지킬 수는 없었습니다. 어느 정도를 지켜도 지키지 못하는 것들 때문에 우리는 죄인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죄인이라는 그 사실만을 깨닫게 합니다. 우리가 죄인이다, 죄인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게 율법의 역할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사람을 자신의 형상대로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하나님과 사귐을 갖도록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모두 알다시피 그것이 깨어졌습니다. 사람은 죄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 새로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목적입니다. 이것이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님께서 죄 있는 사람의 모습으로 세상에 오셨습니다. 죄 없으신 분이 모든 세상의 죄를 짊어지시기 위해 자신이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죄를 지시고 죽으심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이제 더 이상 정죄받지 않게 된 것입니다. 우리를 해방하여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죄를 짊어지셨습니다. 이것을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저주받으심으로 저주받은 사람들을 풀어주셨습니다. 이것이 사람의 모양으로 세상에 오신 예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누구도 정죄할 수 없습니다. 4절 말씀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님이 친히 사람이 되어 십자가에서 저주를 받으신 것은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심입니다. 율법은 죄를 지적하고 죄에 대한 벌을 요구합니다. 죄를 지었으면 당연히 벌을 받아야 합니다. 이것이 율법이 정한 정의입니다. 예수님은 죄 없으신 자신의 몸을 내어주심으로 율법의 요구가 모두 이루어지게 하셨습니다. 여기서 이루어지게 하다라는 이 말은요, 부족함이 없이 완벽하게 가득 채웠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부족함이 없이 완벽하게 가득 채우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이 세상에 오셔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서셨습니다.
이런 예수님을 대제사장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사람들과 똑같이 시험 받으셨지만 죄는 없으십니다. 죄 없으신 분이 죄를 위하여 저주받으심으로 죄의 문제를 완벽하게 부족함 없이 가득 채워주셨습니다. 완전히 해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누구나 구원의 감격을 느껴야 합니다. 누구나 구원의 감격을 누려야 합니다. 자신의 구원을 위하여 아직도 무엇인가 부족하다라고 느껴진다면 우리는 그것이 잘못된 것임을 인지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완벽하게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치르신 값으로 충분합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정죄함이 없도록 해방하신 것도 완벽합니다. 이것이 성령님께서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해방하실 수 있는 근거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해방된 우리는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해서 살펴보길 원합니다. 조금 길더라도요, 5절부터 11절까지 함께 한 목소리로 읽기 원합니다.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우리는 육신을 따르는 자들이 아니라 영을 따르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육신의 생각을 가진 자들이 아니라 영의 생각을 가지고 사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삶을 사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영이 거하시는 삶을 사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거하시는 삶을 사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임마누엘이라고 합니다. 이 임마누엘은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그 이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를 죄의 그 굴레에서 해방시키신 그 능력입니다. 그 능력을 붙들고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을 때 사람들은 예수님에게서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에게서 사람들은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아는 것은 아닙니다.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알려주셔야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성령님을 통하여 예수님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함께 계시는 것을 알게 되는 것, 그것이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성경은 또 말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함께 하심으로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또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 삶, 그것이 바로 해방된 삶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수많은 죄의 유혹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는 그 생각을 가지고 살 때 우리는 죄의 유혹이 다가왔을 때 죄의 유혹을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해방되었고 우리는 무엇이 죄인지 구별할 수 있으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해방되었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우리는 죄에서 해방되었고 이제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해방된 삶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할 때 주님, 죄의 유혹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죄의 굴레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해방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안에 성령 하나님이 거하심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 오늘 하루도 앞으로 일평생 동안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하시고 성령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하나님이 함께하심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시는 그 하나님을 매 순간 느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죄의 유혹을 물리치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물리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그 죄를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승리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죄의 유혹이 수없이 다가올 때마다 죄를 이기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온 모든 문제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해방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해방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음이 참 감사합니다. 죄로부터 해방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해방된지도 모른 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다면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놀라운 사실을 알고 해방된 삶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장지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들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마음껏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고 잘 양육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장로님, 권사님, 모든 성도님들이 한 마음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이제 남은 하반기 동안 하나님께서 장지교회에 새 일을 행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놀라운 은혜가 넘쳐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차세대의 여름 행사를 잘 마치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남은 이 PPT 여름 캠프도 주관하여 주시고 장지교회 차세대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 위에 굳게 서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굴리치 2023의 사역의 열매들을 맺게 하시며 잘 마무리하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금은 장지동 문정동에 작은 사역의 열매들이 맺혔지만 이 열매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마음껏 전해지게 하시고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 되게 하신 것 같이 더 넓게 한국교회가 하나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와 기도합니다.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간절히 나왔습니다. 하나님, 어려움 당하는 성도들, 마음의 문제, 사업의 문제, 가정의 문제, 학업의 문제, 직장의 문제, 모든 문제 가운데 하나님이 친히 개입하여 주셔서 해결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느끼며 세상에 나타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헌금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진실된 마음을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믿음으로 고백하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